오늘의 말씀 역대하 6장 18절부터 20절에 있는 말씀, 우리 93쪽에 맨 위쪽에 있는 역대하 6장 18절부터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합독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교독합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끝내고 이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그 하나님의 속성이 를 얘기할 때 다양한 교리를 말씀드렸는데요. 다는 다 몰라도 하나님의 본성과 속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본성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구체적인 속성이 무엇인지 우리는 학자들의 어떤 견해를 따를 뿐이지, 물론 그 견해도 성경에 근거한 것이겠지만 사실은 정확하고 엄밀하게 이것이 하나님의 본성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속성인지 사실은 분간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사실은 하나님 안에 내재된 절대적인 속성을 하나님의 본성이라고 얘기하고, 또한 그 하나님의 본성이 그분이 지으신 피조물 가운데 관계 맺는 속성을 우리가 속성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본성과 속성을 구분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같은 개념으로 보기도 하고, 또한 서로 다른 용어로 부르기도 하지만 거의 유사한 것이다라고 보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부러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본성과 속성을 구분해서 말씀드렸고, 특별히 속성을 공유적 속성과 비공유적 속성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같은 것을 공유하고 있다. 사랑, 성, 이런 내용들, 이런 것이라면 비공유적 속성은 오늘 여러분들과 배우게 될 그 첫 번째 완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절대적 비공유한다라고 하는 성향이 비공유적 속성인데, 제가 지난번에 잠깐 언급해드린 것처럼 공유적 속성이라서 하고 해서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사랑이 똑같은 것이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아가페라고 부르는 것처럼 절대 사랑이라고 본다면, 인간의 사랑은 절대 사랑과는 비견할 수 없는 지극히 자기 입장에서의 사랑의 개념이다라는 거죠. 부모의 사랑을 인간의 사랑의 최고치라고 보지만 그 사랑조차도 자기의 어떤 이익을 위한 그런 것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측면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사랑이 비록 그 사랑에 있어서는 공유적 속성이라 할지라도 그 본질적인 뭐라고 할까요? 질적인 차이는 너무나 엄연한 차이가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비공유적 속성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이 절대 우리와 관계없는 것이냐? 또 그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는 공유, 비공유를 나눌지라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말씀드리고 싶냐면 공유적 속성이든 비공유적 속성이든 상관없이 저는 하나님의 것이면 뭐든지 사모하고 갈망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하나님에 대한 속성이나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참 고민이고 저도 참 도대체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계속 제 스스로도 질문하고 물론 뭐 수많은 책들, 논문들, 또 서적들이 뭐 자기 나름대로의 하나님에 대해 이해가고 있지만 정말 그분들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쓸 때 정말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정말 깊은 깨달음 가운데 그 하나님에 대해서 논하고 있는가? 잘 모르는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자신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기 위하여 이렇게 유물을 베풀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100% 알고 있는가? 저는 절대 자부할 수 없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 수 없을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로 주신 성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총 또 은혜에 의하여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부를 우리가 아는 것이고 마치 그것이 파편처럼 자연 가운데 드러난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채취하고 그 유사성을 통하여 그걸 다른 말로 유비라고 말씀드렸죠. 이 땅에 갖고 하나님 것이 유비적인 관계에 있다라는 측면에서 그런 유치적인 관계를 통하여 이 땅의 불완전함이 하나님의 완전함과 어떤 상충된 개념이지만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추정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갈 뿐이지 하나님의 온전하심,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가 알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다 이해할 수도 없고 다 말할 수도 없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점이다 라는 것을 먼저 전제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가르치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 가운데 첫 번째 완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위에 보니까 뭐가 엄청나게 많이 써놨는데 아무튼 보겠습니다. 근데 걱정스러운 게 학자들이 써놓은 내용들이 사실 어려워요. 사실 제가 읽기도 좀 버거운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사실은 이걸 읽어드리면 여러분들이 불만이 가지실 거예요. 아, 목사님 이렇게 어려운 내용을 이렇게 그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불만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어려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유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목사님 가운데 몇 분에게 보내드렸더니 그 목사님들이 하신 얘기가 목사님 논문을 보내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설교는 이렇게 어렵게 설교하는 분이 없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어렵게 해서도 안 되고요. 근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려운 내용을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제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분들의 뭐랄까 연구한 것들을 나름대로 잘 이렇게 구성해서 나름대로 짜집기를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이 아니라 이 조직신학을 우리 모두가 알아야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여러분 가르치는 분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절대적인 필요성, 우리가 신학함의 필요성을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그런 목적을 위하여 여러분들 하는 것이니까 여러분 어렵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하나님은 완전하신 속성을 가지신 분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완전하신 속성이죠. 완전함 자체시다라고 합니다. 완전이라는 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에게는 완전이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그 말이 있다라고 하는 자체가 하나님이 있다라고 하는 증거다라고 브루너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완전 또는 온전함이라고 하는 용어는 하나님께만 돌릴 수 있는 단어다. 왜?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썬다싱은 인간의 불완전함과 대조적으로 우리에게 완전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에 너무 기뻐해서 4일 동안 울면서 기뻐했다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썬다싱은 그 유명한 영성가죠. 이 유명한 이 영성가가 하나님의 완전하심이라고 하는 그 말씀에 울면서 4일 동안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자기 자신의 불완전함과 자신의 연약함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온전하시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기뻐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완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불완전함에 대해서, 나의 연약함에 대해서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과 불가능함과 불완전함 가운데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도드라지게 보여야 되는 거죠. 나의 연약함을 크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완전하신 하나님이다. 그 사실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계시어 감동, 위로와 소망, 기도와 신령한 복을 허락하시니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신적 완전성, 텔레이온이라고 하는 이런 생각은 모든 덕을 갖추어 다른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는 자존적인 존재라는 개념과 연관된다.
신적 완전성, 하나님의 완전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자존적인 존재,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존재에게 돌려지는 단어다라는 것입니다. 고대와 중세시대의 이 신은 모든 선이 실현된 결핍이 없는 존재, 완전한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중세시대까지는 신에 대한 개념이 결핍이 없는 존재, 완전 자체였다, 완전한 존재를 신이라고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근대 철학에 이르면서 실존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있는 그 상태, 여러분의 지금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상태를 실존이라고 얘기합니다. 철학적 용어예요. 여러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실존 자체를 완전성으로 이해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신에게만 합당한 실존, 그것이 완전성의 개념으로 중세시대까지 이해했던 것이 근세에 들어오면서 인간에게 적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인간의 실존이 완전의 개념으로 뒤바뀐 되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죄송합니다. 그거 제가 잘못 얘기했네요. 말씀드렸네요. 그 다음에 나온 내용이고, 여기에 있는 내용은 실존이 완전의 개념으로 이해하면서 완전한 존재는 실존을 필연적으로 내표한다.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실존을 반드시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필연적인 존재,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존재, 그것이 완전이라고 하는 말로 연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에 배웠던 신존재 증명에서 안셀무스의 존재론적인 신존재 증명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이미 배운 바가 있는데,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필연적인 존재라고 하는 측면에서 그 존재가 신이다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가 이미 배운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은 필연적으로 존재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신에게 합당한 얘기다라고 하는 개념에서 완전의 개념이 실제성의 개념과 로 대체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헬리쿠스는 그의 대전에서 신의 완전성 개념을 세분화해서 어떤 자연의 것이 제한의 개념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연적인 모든 것은 변하잖아요. 제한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개념에서 완전하다. 또 그 완전성이라고 하는 개념의 본질과 본성의 개념에 있어서 완전히는 본질과 속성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측면, 그리고 전적인 또는 절대적 순수 완전성의 개념, 이렇게 나눠서 설명했는데 우리가 뭐 이런까지 몰라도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는 순수 완전성을 존엄성이나 숭고함의 어떤 것으로 규정하고 존재하는 것에 선한 존재를 부여하는 속성으로 이해했다. 무슨 얘기냐면 어떤 절대적인 숭고함, 절대적인 어떤 존재의 개념을 순수한 완전성의 개념으로 보면서 모든 존재 가운데 선한 것을 부여하는 그 존재가 속성이 바로 그 완전성의 존재다. 좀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laughs> 어렵죠? 어렵지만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하나님이 존재하신다 라고 하는 개념에는 그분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존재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과 존재는 같은 개념으로 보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가끔 설교 가운데 그런 얘기를 드리잖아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단어들은 그 단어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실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실제가 이 땅에 표현된 단어는 어차피 하나님의 나라와 서로 상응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없는 개념과 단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세계에서, 영적인 세계에서 존재하는 개념이다. 그것이 이 땅에 그런 단어로 표상화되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언급해 드린 것처럼 존재와 필연, 또 존재, 필연 또는 어떤 실제라고 하는 개념이 완전하신 하나님의 개념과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칼바르트는 하나님의 본질을 사랑과 자유로 정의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완전성의 개념으로 파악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전에도 본질과 속성을 나누어 설명했잖아요. 하나님의 내재적인, 하나님 안에 있는 절대적인 속성을 우리가 본질로 정의하고 또 우리와 관계를 맺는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우리가 했는데, 특별히 칼바트는 하나님의 속성을 완전성의 개념으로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완전하다. 하나님의 속성이 다양한데 그 하나님의 속성들이 모두 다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이 속성에 대한 개념을 완전성 또는 도덕, 죄송합니다. 도덕이 아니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덕이라는 말로, 완성 또는 덕이라는 말로 사용했다라고 박경민 박사가 그렇게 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칼바르트는 하나님을 자유 안에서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자유와 사랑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질로 생각한 거예요. 그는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이 유일하게 진정한 의미에서 자유로운 분이시며 참으로 사랑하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내재적인 본성이 자유와 본질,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내재적으로 어떠한 결핍도 없는 완전한 존재, 모든 완전성의 척도인 존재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에게는 그분은 온전하시기 때문에 어떤 결핍도 있을 수 없고 이 땅에 완전이라고 하는 모든 척도가 하나님께만 적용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 안에 어떤 결핍도 없고 자신을 통해서 어떤 현실적 결핍을 채우는 존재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분 안에 어떤 결핍도 없고, 이런 게 중요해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는 어떤 결핍도 없다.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의 충만으로 거하신다. 에베소 표현은 그분의 모든 충만의 충만으로 거하시는 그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에베소 공부할 때 이처럼 하나님에게는 결핍이 없고 모든 충만으로 계신, 그리하여 그분의 충만하심으로 우리의 결핍을 채우시는 완전한 분이시다. 이 완전한 하나님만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하고 깨달아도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르트는 하나님의 완전성을 드러낸 속성들을 하나님의 모든 영광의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완전의 개념, 하나님의 완전성은 그분의 계획과 시작과 마침이 완전해야 되는 거잖아요. 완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이 드러나고 선포됨으로 그 말씀대로 되어지고 하나님께 돌려지는 것을 다른 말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 말씀대로 되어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완전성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완전성들의 다양성, 개별성, 구별됨을 기준으로 세 가지 문제를 제시했다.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결과적으로 바르트는 하나님의 완전성들을 하나님의 특별한 본성의 완전성, 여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완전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성이 완전하시다. 따라서 그의 생명, 자유 속에 그의 사랑의 완전성으로 그는 이해하려고 했다. 생명과 자유를 언급했는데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그분의 가장 본질적인 속성인 사랑이 완전하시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우구스티누스는 신의 완전성을 윤리적인 삶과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도덕적으로 무능력한 인간이 의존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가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무능력한 인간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의 신정론, 아우구스티누스는 하나님의 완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그의 신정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신정론을 배우게 될지 모르겠지만 배우게 된다면 이 땅 가운데 악이 공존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하나님인데 왜 이 땅 가운데 악이 존재하는가? 또 하나님의 살아계신데 왜 이 땅 가운데 악이 존재하는가라고 하는 문제, 이 땅의 고통과 악이 존재하는 그 문제를 다루는 것이 바로 신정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셨다, 결정하셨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하는 것이 바로 신정론이죠. 그런데 불구하고 특별히 여기에서 악에 대한 책임, 악이 하나님으로부터 발생됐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신에게 귀속되지 않았다는 그 말입니다. 신의 전지전능하심과 전선을 옹호하고, 전선이라고 하는 것은 온전한 하나님의 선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악이 하나님으로부터 발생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악이 신의 통치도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할 때, 이 신정론을 언급할 때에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연관시켜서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는 신이 전지전능하고 불변하다면 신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있을 수 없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불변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존재, 하나님이 창조할 때 하나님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존재는 아무것도 없었다. 하나님의 어떤 사역 가운데 그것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존재는 아무것도 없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창조는 유로부터가 아니고 무로부터 창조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신이 전선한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에 악은 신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발생되는 것이 아니라 선의 부재, 존재의 부패라고 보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다 신정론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아우구스티누스는 그의 신정론은 신의 초월성과 완전성을 강조하고 있다. 특별히 우리가 공부하는 신정론을 통하여 하나님의 완전성, 초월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 땅에 없는 하나님만의 속성, 그것을 절대적인 속성, 내재적인 속성, 우리가 그걸 비공적 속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초월성과 완전성을 강조했지만 악이 실제성이고 악의 실제성과 인간의 자유가 악화되는 실제성 과입니다. 오타났네요. 인간의 자유가 악화되는 경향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잠깐 정리하고 넘어갈 다음 넘어갈게요. 자, 이 완전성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의 개념과 2번 같은 경우는 존재의 개념과 연결시켜서 말씀드렸습니다. 완전하다고 하는 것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완전하신 존재로서의 하나님, 신일 수밖에 없다. 하나님만이 완전이고 하나님만이 절대 필연적으로 존재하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다면, 칼바르트는 본질과 속성에 있어서 특별히 속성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완전성의 개념으로 이해를 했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에 결핍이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실 수 있는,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모든 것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나는 그것을 영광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완전성에 대한 개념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아우구스티누스는 특별히 그의 신정론 가운데 하나님의 절대성 또는 하나님의 초월성, 하나님의 완전성을 강조하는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5번부터는 좀 쉬워집니다. 조금 빨리 진행할게요. 하나님의 완전성은 모든 것에 있어서 완전합니다. 그분은 완전하시기에 형체를 가질 수 없으시다. 형체 속에 갇히실 수 없으신 분이시다. 형체가 없으시기에 회전하는 그림자도 있을 수 없다. 야고보서 1장 17절. 또한 하나님은 공간 안에 갇혀 계실 수 없는 완전한 분이시다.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형체가 있다고 하는 것은 무언가가 뭐라고 할까요? 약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림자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빛, 온전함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또한 그분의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형체 가운데 갇히실 수 없는, 또한 성전을 지었지만 하나님은 성전 안에 가둬두실 수 없는 완전한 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솔로몬의 성전 봉헌식 기도 가운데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던 역대 6장 18절 이하의 말씀 가운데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정말 이것은 영적인 표현입니다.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이 하늘에 대한 3단계 하늘을 지금 솔로몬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하늘이라도 그 하나님을 용납할 수 없다. 왜 그렇다고요? 하나님은 공간 안에 묶이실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의 완전하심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그곳에 성전 가운데 둘 뿐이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완전하심은 본질과 속성과 성품도 완전하심을 말하는 것이고, 그분의 계획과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언약과 모든 사역, 일하심이 완전하시다. 그러므로 신구약 모든 말씀이 완전하시다. 하나님의 완전하심은 그 은사와 부르심에도 후회가 없으시며, 로마서 11장 29절, 모든 말씀의 일성 일획도 오류가 없이 다 이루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도 완전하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완전성 속에는 전능성, 전지성, 편재성, 예지성, 불변성 또는 무변성이 들어있다. 전능성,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으시다. 동의하십니까?
아,
당연히 아멘 해야겠죠.
성경에 맨 먼저 기록된 하나님의 이름이 전능하신 하나님 엘로힘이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전지성, 하나님은 모르시는 것이 없으시다. 귀를 만드시는 분이 어찌 듣지 않겠으며 눈을 만드시는 분이 어찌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조성한 분이시기 때문에 나의 본질과 어떠함을 아시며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 시편 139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오늘 시편 139편 말씀을 잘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큰 은혜가 되실 거예요. 편재성, 무소부재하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계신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칠지라도 거기 계시는 분이시다. 시편 139편 7절에서 10절 말씀. 예지성, 하나님은 과거를 아실 뿐만 아니라 현재와 미래도 아시고 예정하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나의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보셨으며 정한 나에게 되기 전에 주의 책에 기록하신 분이시다. 나의 모든 날들을 미리 기록하시고 예정하셨다. 시편 139편 13절 18절의 말씀. 불변성, 하나님의 존재는 절대적이시며 하나님의 불변성은 모든 면에서 절대성, 전능성, 전지성, 편재성, 예지성, 영원성이 있어서 변함이 없으시다라고 하는 것이 불변성입니다. 그분의 언약에 변함이 없으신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완전성은 저는 7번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비공적 속성이긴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성을 요구하신다. 우리 사무엘하 22장 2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함을 보이시며. 이 말씀은 우리에게 자비와 완전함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레위기 19장 2절 시작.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베드로전서 1장 16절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5장 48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골로새서 1장 28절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아멘. 마지막으로 코메니우스의 인간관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기 원합니다. 코메니우스의 인간관을 살펴보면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성을 요구하시는 것을 어떻게 교육적인 측면으로 달성할 것인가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코메니우스 인간관을 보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완전함에 이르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완전함의 대표성을 띠고 있다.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이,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첫째 아담에게 주어진 원형상을 상실했지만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원형상을 회복함의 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완전함을 모방하는 것이 거룩함의 회복이요 원형상의 회복이다. 코메니우스의 완전성은 신학적으로 성화, 교육학적으로는 성숙과 관련이 됩니다. 따라서 그는 범죄학에 근거하여, 범죄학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중요한 말이 전체라고 하는 말이에요. 전체라고 하는 말 가운데를 우리 인간의 대부분 전인격적인 교육 방법, 전인교육론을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지혜로운 자로 만들어가는 것. 그래서 전인교육론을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 28절 말씀에 근거해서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하여 모든 사람을 지혜로 가르쳐야 됨을 필요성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영화의 단계에 우리의 힘으로 이룰 수 없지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과 자유의 그 온전하심을 사모한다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원형상이 우리에게 회복될 것임을 우리는 확신하고 그것을 목표점으로 오늘 달려가는 아마 어거스틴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완전성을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다라고 하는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단지 완전을 우리의 삶의 목표점으로, 그것을 다른 말로 하나님의 영광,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라고 다른 말로 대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는 완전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우리에게 분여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신다면, 이것이 신학적으로는 비고의적 속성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목표점을 향하여 오늘도 달려가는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